하랑티비.
맛도 기분 따라.
내 입맛은 나도 몰라.
음식은 해장이다.
개치중심
개치중심 먹방 리뷰. 오늘 준비한 음식은 통째로 족발.
오늘 준비한 음식은
족발. 통째로 족발 이제 GS25에 출시가 됐고요. 가격은
9,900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구성은 어떻게 되죠?
족발.
순살, 미니족, 그리고 족발뼈가 통째로 들어간 모든 족발입니다.
네, 이제 보통 편의점에는 이제 미니족만 있던가 아니면 그 살만 있던가 그런데 이거는 이제 다 모든 게 우리가 이제 집에서 시켜 먹는 족발처럼 모든 게 다 들어있다고 하네요.
음. 음.
자, 이거는 차갑게 먹는 족발인가요?
오.
아니요? Nope, nope, nope. 이 족발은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데워 드셔야 됩니다.
와,
냄새가 미쳤어.
생긴 거는 제가 봤던 이제 편의점 족발 중에 제일 좋아 보여요.
음.
이제
최상이야, 최상.
음.
껍질 쪽 윤기도 좀 흐르고, 오, 새우젓도 저 색깔 좋고.
어, 어, 어.
그리고 뜨끈뜨끈해, 다른 것보다. 찢어 먹잖아, 대부분 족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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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차가운 거.
<laughs> 먹으면 살짝
알았어.
아니야.
<laughs>
말려서.
자, 이렇게 순살로 된 족발이 있고요, 안에는.
그리고 나의 통뼈가 들어있네요.
<laughs> 자, 그럼 한번 먹으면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저는 이제 차가운 족발을 싫어해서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족발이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족발에 양념이 어느 정도 돼 있어가지고 새우젓 조금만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생각보다 살이 푸석푸석할 것 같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도 딱히 없네. 진짜 그냥 좀
시켜 먹는 족발 같아.
시켜 먹는 족발 같은데 양념이 약간 다르지?
음.
밖에서 파는 족발보단 솔직히 냄새는 조금 있어요. 거기서 먹는 거는 이제 잡내를 잡으려고 엄청 노력한 족발의 반면에 편의점 족발은 이제 안에 약간 끝에 살짝 와요, 돼지 냄새가.
음. 음.
그런 거 빼고는 진짜 나쁘지 않은 거. 아, 또 이런 것도 있다. 털 제거가 제대로 안 돼 있다.
음.
아, 그러네.
아, 이게 좀
아쉽네. 이런 게.
아이.
민감한 사람들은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여기 털이
엄청 많은데?
제대로 제거가 안 돼 있어요.
와, 이건 진짜 성민이 진짜 몇 번 사 먹겠다.
음. 음.
털만 없으면.
와, 진짜.
음.
아니, 이거 털은 좀 무늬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 저희 GS에서 족발 파시는 분한테 광고키 요청드립니다.
음.
족발에 털은 좀 제대로 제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음.
면도기 있는데 면도기 갖다 줄까?
<laughs> 밀어볼래?
<laughs> 가져와봐.
<laughs> 밀어주나 보다.
그럼 내가 밀어.
진짜?
<laughs>
진짜 가져와?
조심해, 진짜 가져와.
<laughs> 자, 그럼 이번엔 족발의 하이라이트는 이 다리지.
오. 에이.
알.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가 진짜 맛있더라고.
그래서 껍데기, 아니, 털 묻어 있는 거 아무도 안 먹을 거야?
좀 부담되긴 하다.
확실히 살코기보다 이 껍데기에 양념이 잘 배긴 했다.
아, 그래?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응.
약간 소주가 생각나긴 해.
오.
나 술 끊었어.
그러니까 술 끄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려 했는데.
끊어야지.
근데 껍데기가 진짜 맛있다.
아, 또 나왔어.
그냥 먹어.
나 근데 방금 입속에 잠깐 들어갔잖아. 장난 아니야.
까실까실해?
어.
<laughs>
됐어. 안 먹을래.
족발을 먹고 드는 저의 생각은 아주 칭찬해요. 이건 진짜 편의점 족발 이렇게 데워 먹는 류의 족발 중에서 지금까지 제가 만났던 편의점 제품 중에 진짜 1등급 최고인 것 같고, 배달 족발도 이제 조금 그 별점 낮거나 이런 데 시키면은 퍽퍽하잖아.
음.
차갑다기보다 딱딱해져서 오고, 이제 그런 거 먹느니 이 편의점 제품을 사다 먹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음식을 해장으로 먹는 저로서는 이제 편의점에서 자주 이 족발 사다가 이제 집에서 소주나 막걸리 안주로 정말 많이 먹을 것 같습니다. 전 이 제품 추천합니다.
<laughs> 족발을 하나 시키면 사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틀, 3일, 4일, 5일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 너무 오랜 기간 두고. 근데 딱 일회용으로 먹기에 정말 아니야? 한 번에 다 먹어?
하루면 끝나지 않아?
그래?
그 나이?
그래?
빨리.
아무튼 그래서 편의점에서 혼자서 딱 한 끼에 사 먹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진짜 털만 제거됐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족발인 것 같아요. 저도 추천합니다. 나봉.
나는 저 털 있는 거 때문에 기분이 확 나빠졌는데 이 털 있는 부분 <laughs> 딱 입에 넣는 순간 든 생각이 사람만한 고양이랑 이런 느낌이지.
응. 응.
<laughs>
<laughs> 뭐 하는 소리야?
털이 내 혀를 이렇게 긁어 나오는데 아니야, 고슴도치보단 덜해.
고슴도치?
그러니까 내 키만한 고양이가 나을 것 같아.
음.
비유는 진짜 딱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그렇긴 했는데 전체적인 맛 그리고 비주얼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진짜 최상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온 편의점 족발 슈퍼나 이제 마켓 전부 파는 족발들 중에서 최고인 것 같아서 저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황성환의 황!
송성민의 송!
안 나오네? <laughs> 황송한 통째로 족발 먹방 리뷰였습니다.
황성한 통째로 족발 먹방 리뷰였습니다. 와, 이건 진짜 짱이다.
아,
야, 집에서 안주거리 생각 안 해도 돼, 이제.
응.
진짜 저 남은 부위 한번 넣어봐. 내 키만, 성민이만한 고양이.
아까 그랬잖아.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